걸 후회, 아니 내한테 몸을 준 걸 후회하게 해줄게.
야, 그거 있잖아. 초, 초갈로 그 모르는 사람이랑 할 때 초하고 나서 탈주하면은 가린 사람은 <laughs> 아, 그, 그, 그 썰 존나 웃기던데.
어, 나 이거.
<laughs> 컴퓨터가 움직이는 대로 아무것도 못하고 스킬만 쓴다고. 아, 근데 나 아우리엘, 아, 나 아우리엘 못하는데.
그러니까 내보고 탈출을 해라고. 그럼 내가 아우리엘 할까?
아니야, 아니야. 나, 아, 나, 나 초갈 둘 다 없어.
내가 씨발 아우, 아우리엘. 아니 괜찮다고. 없어도 된다.
안 떠, 안 떠.
빨강이다.
초가 안 떠.
갈, 갈 피켜봐.
갈.
피켓잖아.
초 지금 누르자, 누르고 지금 파란 초록 색깔로 활성화 되지. 그걸로 준비 완료가 된다니까.
오, 됐다, 됐다. 그럼 내가 초야?
응.
아, 저 스킨 뭔데 개더럽다.
<laughs> 이거? 아, 왜 더럽다고 해, 스킨을.
눈덩이보다 더럽다.
야, 다시 좀 피켜봐봐.
야, 이거 기, 야, 기본이랑 차이점, 뚝배기밖에 없는데.
야, 저거, 저거 보면서 느끼는 건데, 블리자드는 역시 엉덩이를 잘 그린다. 잘 만든다.
아, 뭐야.
야, 꺼, 검은 초갈이 될 것인가?
제발 내 스킨, 제발 내 스킨, 제발 내 스킨.
흑마법 초갈이 될 것인가? 어우, 다행히 싸우는데.
상대 좀,
아, 나 하필 사무로네.
상대 좀 너무 않은데.
근데 상대 조합도 괜찮은데? 쭈쭈나스랑 사무로랑 같이 들어오고, 뒤에선 뒤를 먹, 먹키랑 아즈가 하고.
제일 뭐.
타이커스만 있으면 된다. 아, 타이커스만 없으면 된다.
음.
아니야, 초, 초갈도 그렇게 단단하진 않아.
힐 있다고, 아우리엘이.
개, 개너무 많다. 이거 진짜 미쳤다.
해보면 안 돼, 씨발. 이걸 잡을 수 있는 거는 타이커스밖에 없다.
일단은 나 지금 썸네일 지금 구상 중이거든?
매우 강력한 초갈과 뒤에, 초갈 엉덩이 뒤에 붙어있는 아우리엘을 그리면 돼.
어떻게, 어떻게 그릴까? 오케이. 스킨, 스킨, 스킨은 내 스킨.
머리 세 개로 하자.
머리 세 개.
머리 세 개.
오케이, 오케이.
<laughs> 머리 세 개로 한다, 썸네일.
오케이. 야, 근데 너희들 스킨 개 더러운 거네.
더러운 거. 더러운 거.
야, 엉덩이 보여줘.
엉덩이?
엉덩이 보여줘.
왜? 호이. 딜로 가자.
뒤에, 아, 나 들켰다.
마법책.
돌 굴러가요.
폭탄 받아라! 초갈 씨 벌써부터 자고 난리 났노.
이거 라인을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너희들이, 너희들이 말 타면 나도 말 타고 이래야 된다고, 씨.
야, 말은 니 건데?
어, 비 나왔다, 야.
아씨. 어.
아니, 쟤네들 왜 투탑이지?
오케이, 반응해준다, 오케이. 맞아라. 방금 묶인 소리 나지 않았나?
어.
저 뒤에서 묶였나 보네.
아, 이거 누가 휴대폰 그거네.
도깨비 꺼라. 아씨, 너희들 히트했노, 씨. 너희들은 죽지 않는다.
와, 이거 안 죽는 거 미쳤다니까.
딜, 딜, 딜. 내가 탱으로 바꿔서 그래.
저리 가라고. 야, 너희들이 가면 나도 가야 돼.
아, 잠깐 피한 거야, 잠깐 피한 거야. 이거 빠르게 밀고.
아, 잘하네.
아.
재우지 마세요.
뒤에, 뒤에. 딜로 바꿔.
바꿨다. 뭐야요? 이 새끼.
밑에, 밑에, 밑에. 됐다, 됐다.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이 걸렸다.
같이 붙어있으면 돼? 야, 피 금방 차잖아. 아우리엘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안 죽는다니까, 진짜. 미쳤어, 이거.
극혐이네. 캠을 먹을까?
야, 잠깐만.
캠 먹자.
말가니스 그 특이면 어떡해? 야무진 전환.
아, 맞네? 야무진 전환이 있었네? 말간에 때리지 말자.
아, 좀, 에바긴 한데.
아, 너희들 야무진 전환 받으면 내가 바로 수정 방패 해주기도 할 거고, 너희들 십육 렙 특인가?
아, 다 썼다.
그거 찍어야 돼. 초는 그 방패하는 거.
아, 무적?
어, 무적기 그거 써야 돼. 그거 하면 안 바뀌거든. 그러니까 바뀌는 거 딱 찍자 말자. 네가 그거 써야 돼. 무조건 그렇게 해야 돼.
탑이 또 비었네.
쓴 거 보고,
야무진 전환 일시.
애들이 다 지금 캠프 먹고 있거든?
쓴 거 보고 골라보니까.
적도? 가자.
캔민, 캔민.
일단 이거 알라라크 있어가지고 싸워도 될 것 같은데. 쿨.
어? 나까지 자는 건 좀 위험.
미드 잡고. 어차피 적도 저거 못 먹으니까 쫄아가지고.
멍상으로.
다음 딸피.
이제 나 받는 피해도 너희들 에너지로 저장된다. 약간 너희들이 탱을 해도 어느 정도 힐이 된다는 듯.
아, 밀지 말지. 왜 아무도 없지?
빠바밤 빠바밤.
이게? 병사가?
왜 아무도 없어, 근데?
음. 이거, 이거.
탑삼으로 내려온다. 탑삼으로 내려온다.
아이, 시킨 게 나, 낫다. 잠깐만, 저 도와야 돼.
아, 아.
너희들이 나보다 뒤에 있으면 어떡해.
아, 뭐야. 밀쳐낸 거 뭐야. 딜로 바꾸자, 이제.
캔 힐, 캔 힐. 사무 씨발년이.
됐다.
야, 그리고 어.
오케이, 먹었다.
아, 스킬 쿨이다.
쌈보, 딸피였는데, 어디 갔어?
이게 야토레 코기 아니야?
음.
미드 경험치 먹고. 이거 바, 바리안이, 바리안이 없었으면 좀 힘들었겠다.
오늘 위하여.
먹기 때문에 경험치 밀려가지고.
바리안 뭔 특이지? 쌍검인가? 쌍검이네.
어, 쌍검, 쌍검. 요즘엔 그냥 엔간하면 다 쌍검 가던데. 진짜 탱 필요한 상황 아니면은.
야 이거, 야 이거 다 조종하는 거냐? 그리고 우리 경험치 밀리긴 한다?
이거 깨면 돼?
나 추방방패 찍었다.
뭐 찍을 거야?
나 끌어오는 거. 쟤 분신 그거네. 아, 분신이.
그리고 말가니스 야무진 전환 맞다. 야 뒤에 야무진 전환.
일부러 안 때리고 있어 지금. 나한테 쓰...
괜찮아. 때려도 돼. 나 방패 있어.
캠 먹어야겠다.
근데 이거 너프 먹었나? 이렇게 약해진 거 같지?
근데 갈 혼자가 혼자서 세 명을 상당히 좀 그렇지.
어? 뭐가?
그러니까 저거 빛날의 쭈 쭈쭈너스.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그 뭐지? 그 기수들 저 뭐 타고 있는 애들 있잖아. 나오는 거.
아 저거
어, 이거 먹으면 나오는 거. 좀 약해진 거 같다 뭔가.
옛날에는 진짜 처음 나올 이 맵 처음 나올 때 진짜 센 느낌이었는데 또 블리자드식 패치
그니까.
우두 같다고?
실패했나 이 생각했는데.
우두 네반데?
먼저 들어가래.
진짜네? 아야 잠깐만. 오야 오 야무진 전화 하기 전에 잡았다.
내가 올릴 수 있어. 먹자 이거.
아, 점멸 쳤다.
전멸 씨.
전멸?
전멸?
저거는 점멸 아니야?
위상 위상이동. 아 그건 제트구나. 이제 올라가자.
놈들의 요새를 끝장냈다.
아니면 탑을 먹을까 그냥? 딜이 될라나? 바리안이 있으면은 자, 가능했는데.
저거 쌈으로 뺑뺑 돌리는 거 아니지? 환영돼가지고 나오는 거.
어 분신 그거.
정신조종하는 거.
어 근데 분신도 데미지 저거 세지니까 하면은 우리가 십, 십 초 남았네. 우리 거 먹자. 저 너
타워도 먹었으냐? 시간 안 되겠지?
분노 공격 속도.
아, 분, 캠프 시간이구나.
쟤 죽나? 우리 이거 가자. 쟤네들 다 top에 있네. 아까 전에 쭈쭈나스도 top에 있었고.
아, 우와!
부정한 전환! 야야야!
어, 나이스. 잘 바꿨다.
쟤 죽었다 얘.
레이저 무한. 아, 깜으로, 깜으로, 깜으로. 실명. 힐. 나 거기 힐 안 닿는다, 지금.
합류해야 돼. 아, 저 빛났다. 아, 나이스.
아, 쭈쭈나스 힘들다. 저 망할 놈의 씨씨. 안 죽지롱. 나 탱으로 바꿨다 잠깐.
패턴.
딜로 하자 이제. 딜로 하자, 딜로 하자, 딜로 하자.
레이저다.
어, 왜 이렇게 많이 몰아? 정신없다, 야.
<laughs> 뭐, 뭔가 많다. 야, 또 많아졌다.
어, 또 말아졌다, 또 말아졌다.
<laughs> 또 많아졌다, 또 많아졌. 야, 바리안 뭐야?
진짜 몰랐냐?
바리안 사연kill 뭐야? 바리안 사연kill 뭐야? <laughs> 지금 봤네.
마리안 혼자서 다 이끌고 다니노.
야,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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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갈, 딜.
아, 오케이.
뭐야?
야, 뭐, 마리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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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마리안 개깡패고.
좀 실력이 있는데?
잘, 잘 패네?
음, 앞으로 가볼까? 아, 근데 그, 아, 시야가 있다, 이거. 그, 그거네. 이렇게, 먹키. 어? 어? 어?
얼라이언스 씨폴 놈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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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나 딜라이언스 사거든.
야, 잠깐, 이거 부정안전환 하나? 안 하네?
하면 나, 나 있다, 방패.
어.
상관없다.
조금만 기다려야겠다.
근데 지금 위치가 조금.
나 무적, 무적했어.
뭐야.
와, 저거 하드 카운터네? 수정방패를 늦게 써도 되니까? 타이밍에 맞춰 쓰는 게 아니라. 가나요? 아, 못 잡네.
나, 나 이 스킬 처음 보는데?
뭐?
이거 막 엄청 소환하는 거?
아, 진짜?
응.
아, 저거 아무도 안 찍는 그런 거 있음.
그냥 있는 스킬인지도 몰랐다, 이거.
어.
이거 핵, 핵 칠 수 있나?
와, 오케이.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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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이건 진짜 끝났다.
좋았다.
눈 감았다!
까마요! 잠깐만, 발현.
살린다.
보고, 보고, 보고. 보고로 치면 되는데.
도망가.
아이고. 끝났다. 오케이.
그 초관리에 머리 세 개, 씨.
<laughs> 머리. <laughs> 진짜 머리 세 개로 해야겠다. <laughs>
몇 번째 머리가 엠브이피냐?
두 번째 머리.
어, 나, 우리, 왜 머리, 머리 한 명도 없냐?
아, 머리 세 개가 있어야 되는데, 마지막에.